안녕하세요. 좋은차TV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네, 오늘은 깔끔한 외관에 이쁘고 고급스러운 볼보 S90 차량을 가지고 왔습니다. 디젤 차량이고요. D5 모멘텀 등급입니다. AWD 4륜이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 차량은 연비가 13.2나 되는 굉장히 좋은 연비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정말 튼튼한 볼보, 네, 세계에서 가장 알아준다는 볼보의 차량이고요. 용도 이력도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2017년 2월에 등록된 9만 킬로뿐이 주행을 안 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 차량 유리막 코팅도 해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더욱더 깨끗하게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주차 보조 시스템이 있는데 제가 한번 사용해 봤는데 정말 편리합니다. 네, 한번 같이 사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 차량 빨리 한번 알아보러 갈 텐데요. 전국 최저가로 준비했으니까요. 많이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네, 볼보 S90 차량입니다. 디젤 차량이고요. D5 모멘텀 등급입니다. 4륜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13.2km라는 어마어마한 연비를 자랑하는 차량이고요. 힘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엔진룸까지 네, 깨끗하게 관리를 잘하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엔진룸도 한번 보여드렸고요. 네, 그리고 유리막 코팅 120만원 상당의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네, 볼보 차량, 네, 저도 정말 생소했었습니다, 예전에는. 근데 요즘에는 굉장히 많이 타시기도 하고 고객님들이 선호도가 굉장히 높아지셨습니다. 네, 볼보 이 마크 하나만으로도 정말 튼튼해 보이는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는 56로에 3193번, 차량 번호 3193번 메모해 두셨다가 연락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도와드리겠고요. 그리고 이 차량 용도 이력도 없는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또 거기에 타이어까지 앞뒤 전부 다 75% 이상 남아 있습니다. 옆에서 보셔도 깨끗하고요. 위에는 썬루프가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뒤 범퍼 단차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S90 볼보, 그냥 딱 보시기만 해도 굉장히 튼튼해 보이는 차량이고요. D5 AWD 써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동 트렁크까지 장착되어 있고요. 트렁크는 깊숙합니다. 옆으로 넓진 않은데 깊숙한 차량이에요. 네, 그리고 좋은차TV에서는 침수차이거나 킬로수 조작한 차량일 시 100% 환불 도와드리고요. 관용계약서에 법적 보증해드리니까 믿고 편하게 오셔도 되고요. 아니시면 탁송 받으셔도 정말 편리하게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외관에 다른 부분은 교환된 부분이 없습니다. 단순히 이 트렁크 lid 하나만 교환된 부분이 있는 차량이고요. 껍데기이기 때문에 뭐 타시는데 전혀 지장은 없으실 거고요. 안쪽 한번 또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차량 문을 열었는데 속안에도 깔끔한 검정색, 네, 고급스러움이 물씬 풍기고요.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고 이렇게 보시면 팔 쪽 가죽이나 어디 한 부분까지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동 시트와 함께 시트 한번 보시면, 네, 이렇게 볼보는 이렇게 사람 머리 모양으로 머리받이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사람 머리 모양으로 머리받이가 되어 있고요. 편안한 착화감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딱 잡아주는 이렇게 이 옆에 쪽 그 옆구리 라인까지 해서 편안하고요. 그리고 전동 트렁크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볼보 이렇게 마크가 딱 있는 게 정말 편안하고 안정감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옆에 쪽도 이렇게 팔걸이 깨끗하고요. 보조석 쪽도 한번 보시면 깨끗한 가죽 질감과 가죽 시트 상태를 나타내고 보조석도 정말 깨끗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셨겠지만 이렇게 유리막 코팅 120만원 상당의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위에 쪽 보시면 썬루프가 장착되어 있고요. 거기에 이렇게 위에 쪽 부분도 전부 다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깨끗합니다. 네, 안쪽 들어가 볼게요. 네, 그리고 스타트 버튼은 누르는 게 아니라 돌리는 겁니다. 이렇게 돌리면 스타트, 네, 시동이 걸리고요. 이렇게 하시면 시동이 꺼집니다. 네, 한번 시동을 걸어보고요. 네, 시동도 한 번에 잘 걸리고 HUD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네, 앞에만 보고도 편안하게 주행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smart cruise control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차간 거리 있잖아요. 이렇게 한번 눌러보시면 차간 거리, 네, 이렇게 좁혀졌다 늘어졌다 이렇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더욱더 편안하고 안전한 주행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블루투스 기능 당연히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전자식 계기판입니다. 전자식 계기판이 사용되어 있어서 더욱더 편안하면서도 세련된 멋을 자아내고 있고요. 이 옆에 쪽에는 이제 대화면 내비가 장착되어 있는데요. 네, 2D로 지금은 해놨고 이제 또 3D로 해놓고, 근데 저는 2D가 조금 편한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 차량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있습니다.
주차 뭐 park in 아니면 파크 아웃, 네, 이렇게 해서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장착돼 있는 차량이고요. 실제로 아마 사용해 보시면 조금 더 편안한 사용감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도움도 많이 됩니다. 그리고 킬로수 왔다 갔다 하니까 조금 정신이 없으실 것 같아요. 킬로수 95,223km 주행을 했고요. 엔진과 미션 상태가 정말 아주 끝내줍니다. 정말 좋고요. 이 차량 그리고 후측방 경고까지 있는 차량입니다. 하고 기어봉 보시면 굉장히 외제차 느낌이 그냥 딱 납니다. <laughs> 보시기만 해도. 네, 외제차 느낌이 나는 기어봉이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는 이 밑에 쪽에 돌리는 걸로 이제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전자 파킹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안쪽에 보시면 차량키 두 개가 마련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하고 위에 쪽에는 썬루프 한번 열어볼까요? 여기 이렇게 썬루프 한번 열어보시면, 네, 이 차량도 답답하지 않고 넓은 썬루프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한번 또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뒤쪽을 넘어왔습니다. 뒤쪽에는 이렇게 팔걸이 쪽 뒤쪽도 깨끗하고요. 여기 문 여는 거 닫는 거 이쪽에 있고요. 그리고 뒤쪽 이렇게 보시면 코일 매트 깔려 있고 심플합니다. 뒤쪽은 심플하지만 굉장히 튼튼한 차. 그리고 가죽 질감이 저희 나라 차량은 많이 달라요. 무슨 가죽인지 제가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 조금 딱딱한 질감이긴 한데 속 안에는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변형이 많이 없을 것 같고요. 앉았을 때 착화감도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팔걸이 쪽에 이렇게 뭐 속 안에 수납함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도 이제 물 같은 것을 음료 컵 걸이 같은 게 있고요. 그리고 이 옆에 쪽에다가는 핸드폰 같은 거 올려놓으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5인 시트로 되어 있고요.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머리받이도 굉장히 독특하게 생겼네요. 근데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 그리고 열선은 이 앞에 쪽에 있습니다. 네, 이 차량 제가 뭐 정확히 고객님들께 많이 소개시켜 드리고 싶긴 하지만 굉장히 조금 낯설고 생소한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직접 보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직접 찾으시는 분들은 정말 좋으실 텐데 정말 만족하고 구매를 하실 수 있도록 최대한으로 설명 도와드릴 테니까요. 연락 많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밖에서 봤을 때는 조금 작아 보였어요. 대형 세단이라 그랬는데 왜 이렇게 작지 했는데 속 안에 뒤쪽 다리 legroom 같은 걸 보니까 굉장히 넓어 보입니다. 한번 제가 타보겠습니다.
네, 무릎도 하나, 뭐 한 주먹 두 개 정도 들어갈 정도로 많이 남습니다. 네, 속 안에 들어오니까 또 아늑하면서도 넓은 차량이네요. 그리고 2열 송풍구는 이 옆에 쪽에 달려 있어서 더욱더 편리한 사용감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차량 가족이 같이 타셔도 좋으실 것 같고 오너 드라이버분이 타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오늘 이 차량을 찍으면서 정말 긴장을 많이 하고 있어가지고 말도 잘 더듬고 하는데 조금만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이 차량 정말 좋은 가격에 좋은 차량 가져가실 분이면 바로 이 차량 그냥 선택하십시오. 제가 시운전 해본 차량이니까 더욱더 그냥 편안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 차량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좋은차TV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이나 시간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를 겸행하고 있습니다. 집 앞에서 깨끗하고 좋은 차량 한번 만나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리기 전에 매일 오전 8시에 한 대와 오후 6시 30분에 한 대, 총 2대씩의 차량을 시세보다 저렴한 금액으로 고객님들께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많이 봐주시고 구독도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릴 텐데요. 볼보 S90 차량입니다. 볼보에서 가장 큰 대형 세단으로 나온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세계에서 가장 안전하다고 인증이 되어 있는 볼보 차량입니다. 그리고 D5의 모멘텀 등급이고요. 디젤 차량입니다. 사륜이 들어가 있는 차량에 연비도 13.2나 되는 굉장히 연비까지 좋은 차량, 그리고 세련된 외관과 중후한 외관을 두 가지를 공존하는 차량이고요. 거기에 용도 이력도 없는 차량이고, 이 차량은 9만 킬로를 주행한 차량으로서 17년 2월에 등록된 차량입니다. 네, 여러분들이 S90을 굉장히 요즘에 많이 선호하고 계신데요. 저도 어렵사리 가지고 온 만큼 정말 좋은 가격으로 좋은 차량을 소개시켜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가지고 나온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있는데 정말 편리한 것 같아요. 네, 여성분들이 사용하시기에도 깔끔한 것 같고, 남성분들은 근데 많이 사용하진 않으실 것 같아요. 주차를 잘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네, 조금은 서투신 분들은 이 주차 보조 시스템을 이용하시면 조금 더 안전하게 주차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이 차량 유리막 코팅 당연히 해놨습니다. 120만원 상당의 품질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교환 부위가 하나가 있습니다. 네, 무사고 기준이고요. 뒤에 트렁크 lid 하나만, 껍데기 하나만 단순히 교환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출고하실 때는 출고 정비를 저희 가족이 탄다는 마음으로 꼼꼼하게 봐가지고 엔진오일과 항균 필터 교환해서 드릴 거고요. 거기에 이 차량 판매하고 있는 판매가는 2,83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시세 많이 알아보셔도 정말 저렴한 금액이라는 건 단번에 아실 거고요. 2,830만원이면 사실 구형 G80 금액뿐이 안 됩니다. 구형 G80 혹은 그랜저 금액뿐이 안 되는 가격으로 이 볼보의 G90 차량, 그것도 디젤 차량을 구매하실 수 있는 찬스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많이 많이 연락 주시고요. 정말 승차감 하차감 좋은 차량이니까요. 더욱더 선택하시는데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진짜 긴 영상인 것 같습니다. 네, 긴 영상인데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오늘도 웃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고요. 네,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